네, 오늘 7월 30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다 교회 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도를 위한 그 목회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고린도후서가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끝나가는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사도권을 주장하면서 자기가 어떻게 목회를 하는지, 또 자기가 이 고린도 교회에서 사도로서 무엇을 위해서 목회를 하는지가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11절, 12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사도의 권위를 주장합니다. 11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지극히 크다고 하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사도는 누구를 말하는 거냐 하면 사도는 예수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11사도를 말하는 거죠. 또 지극히 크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당시에 이 사도, 예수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사도들보다 더 큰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라든지 베드로, 야고보, 요한 뭐 이런 11사도, 그리고 한 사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큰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부족한 것이 없다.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사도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라비아 사막에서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런 걸 보면 그래서 자기는 다른 사도, 예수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한 것이 없다. 자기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고 예수님의 인정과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도 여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냥 객기를 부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다고 인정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사도의 증거를 보여줍니다. 그 증거가 뭐냐 하면 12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 가운데서 오래 참고 그리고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 스스로 말하는 겁니다. 내가 다른 사도들보다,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조금 더 못한 이유는 내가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죠. 사도들이 기적을 행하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죽은 사람을 살려내기도 하고 수많은 병자를 고치고 능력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능력과 기사와 표적이 사도들에게만 나타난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의 생애 가운데도 사역 가운데도 이런 기적이 참 많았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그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어 가는 과정에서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동행해 주셨고, 그리고 뱀에 물리기도 하고 하는데 전혀 해를 당하지 아니하고 병자를 살려내기도 하고 고쳐내기도 하고 이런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단순히 복음만 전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 주셔서 능력과 기적을 행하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조금도 못하지 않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사도 바울이 왜 이 말을 하냐 하면 나를 사도로 인정해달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는 이유는 이런 사도인 자기가 지극히 큰 사도보다 조금도 못하지 않은 이런 위대한 하나님이 택하신 사도가 도대체 교인들에게 무엇을 기대하며 어떤 목회를 하고 있냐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자, 보세요. 14절에 보시면요. 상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세 번째 가기를 원한다. 세 번째 방문하기를 원하는데 그렇게 세 번째 가기를 원하는 것은 재물을 원함이 아니고 너희를 원하는 것이다. 사도 바울이 자기의 오로지 관심은 너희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 관심이 있는 것은 그 교인들이죠. 사도의 관심은 교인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 우리 모든 사역자들 안에 있어야 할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내 관심이 뭐냐 하는 것이죠. 교인들이죠. 사도 바울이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관심은 재물이 아니라 오직 너희다. 모든 사역자들이 이런 마음을 갖고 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도로 부르시고 사역자로 부르셨을 때 그 이유는 교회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교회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관심을 말하는 거죠. 그 관심이 있는 것이 목회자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 관심이 어떤 관심이냐 하는 것입니다.
사람 대 사람의 관심이냐? 이 관심이 뭐냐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 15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하고 그리고 재물을 사용하고 내 자신까지 내어준 바 되었다. 너희의 영혼을 위하여. 목사의 관심이 영혼에 있죠. 사람에게 있는데 그 사람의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 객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직업, 그 사람의 건강, 그 사람의 뭐 이렇게 현재 상태, 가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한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그들의 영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의 영혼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영혼의 분야가 어디냐면 사도 바울이 마지막 21절에 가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더러움, 음란함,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렵다. 사람의 영혼에 관심이 있는데 그 영혼이 어떤 거냐 하면 더러움, 음란함, 호색함을 회개하는 것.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걸 말하는 거죠. 영혼이 거듭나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거기에 사도 바울의 관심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목사나 우리 사역자들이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되죠. 근데 우리 교인들에게 관심을 갖는데 그 관심의 포인트가 어디 있냐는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사역을 이야기하면서 내 관심은 한 영혼에게 있다. 영혼에게 있는데 그 영혼은 어떤 거냐 하면 그 위에 보시면 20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모습이 있는데 내가 원하지 않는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자기가 원하지 않는 모습. 그게 어떤 거냐 하면 다툼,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비방하는 것, 수군거리는 것, 거만한 것, 이런 것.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관심은 한 사람이 거듭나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바뀌어가는 것에 관심이 있는 거죠. 그렇게 변화되어지기를 기대하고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clears throat> 성도를 향한 목회의 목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사람이 거듭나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뀌어가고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되어져 가는 것, 그것을 목표로 삼고 목회하는 것, 그게 목회 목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마지막 그 고린도 후서의 마지막 부분에 와서 그렇게 지금 자기의 목회의 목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는 사도인데 내 관심은 오직 너희에게 있다. 근데 너희의 어디 있냐면 영혼에게 가지고 있다. 그 영혼의 모습이 더러움이나 음란함이나 호색함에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삶을 살게 하는 것. 그게 사도 바울의 목회 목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 실망을 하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 실망을 하고 하는 것은 전적으로 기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으면 그러면 실망하게 돼 있죠. 여러분, 교회를 나오시면서 또 목회자를 대하면서 어떤 기대를 가져야 될까요? 그 기대는 바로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영혼이 <clears throat> 호색함이나 더러움이나 음란함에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영이 되는 것, 거룩한 영이 되도록 도와줄 수 있는 교회, 도와줄 수 있는 목회자, 그 목회자에 대한 기대, 저는 이 기대가 올바른 기대라고 생각합니다. 성도의 올바른 기대와 목회자의 올바른 사역, 이 사역이 만날 때 시너지 효과가 더 이렇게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기대했던 목회의 모습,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목회의 모습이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우리 안에 우리 영혼에 대한 올바른 기대를 가지게 하시고 교회와 목회자를 통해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무슨 도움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올바른 기대를 가지고 교회를 대하고 목사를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교회 안에서 영혼이 새로워지고 영혼이 좋아지고 건강해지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